아구창에 그냥 험악하게 넣어줘야 돼. 이런 애들은 이 엉치뼈에서 엄지손가락을 넣고 애를 툭 쳐줘. 뭔 느낌인지 알겠지? 업어치기 느낌으로. 애가 넘어갈 때쯤 아구창에 쪼로로. 뭐? 장범준이 1년에 저작료로 46억을 번다고? 안되겠다, 빨리 가자. 버거형의 비계 어게인. 한국가요의 마지막 희망 여수를 떠납니다. 오션. 아, 이 여수 밤바다가 너무 좋다. 이제 좀 악상이 떠오른다. 장범준 씨가 연애 46억을 저작료를 번다고 하더라고. 우리도 이제 음악 하면서 저작료 좀 벌어봐야지, 그지? 니들 회사 예산금 얼마나 있어?
68,000원 있습니다.
너는 <laughs> 야, 회사 예산이 10만 원이 넘어가는 꼴을 못 봤냐 내가?
시골밥상 때문에 너무 소비가 커가지고.
장범준 씨가 저희 포장마차에서 버스킹 했는데 내가 알기로는 한 2천만 원 벌었다 그러더라고.
예.
그걸 하자.
그럼 저희 랍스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먹을 수 있지. 하여튼 여기서 버스킹 할 건데 돈이 목적이 아니야. 우리는 좋은 음악을 들려주고 좋은 영감과 감성을 전해주기 위해서 버스킹을 할 거야.
선생님, 과연 사람이 모일까요?
보이지? 나의 파급력 정도면 여수에서는 먹히지. 당연히 먹힐 수밖에 없는 거야.
재능도 사람이 알아줘야 재능이라고 하는데.
너 말 조심해. 어? 너 말 조심해. 알았어? 자, CCC 마이크 테스트 CCC. 이렇게 버스킹을 시작을 했는데 벌써 백이사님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죠? 여수에 관련된 노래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마음이 좀 드신다면은 여러분들 주머니에 있는 돈 좀 시원하게 좀 던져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자작곡인데 제가 아까 여수 밤바다 이렇게 보면서 만든 곡입니다.
선생님, 이게 될까요?
돼.
한 명도 없는데.
아, 돼. 해봐, 해봐, 해봐. 여수 밤바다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긴 싫어 여수 밤바다. 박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여수분들이 제 개그를 아직 소화 못하신 것 같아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들리는 겨털 속에서 네 린스 향이 느껴진 거야.
네, 아, 저기 해양경찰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셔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참 많으신데요. 일단은 누구시죠?
버거형 아니요?
버거형 아세요?
알죠, 버거형.
아, 그래요? 어떻게 아세요?
아, 유튜브도 보고 영화배우 아니에요.
지금 왜 여기 오신 거예요?
아, 여기 여수 앞바다에서 횟집이에요, 횟집.
무슨 횟집이죠?
여기 횟집이요, 여기 횟집. 앞에, 바로 앞에.
여기 여수 맛집 횟집 거기 사장님이세요?
아, 그럼요. 아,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아, 지금 다른 건 아니고요, 사장님. 그냥 제가 노래 여수 밤바다 보면서 영감 좀 얻으려고 왔는데, 그러면 제가 가게 음식도 많겠네요. 회도 많고 뭐 랍스타도 많고.
회도 있고 킹크랩도 있고 다 있죠.
아, 다 있어요?
예.
아, 식사도 좀 해볼 수 있고 기회를 좀 주실 수 있나요?
저희 통장 잔고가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돈 하지 마. 조용히. 아, 그러면 사장님 일단 가게 한번 구경해봐도 될까요?
그래요.
밥은 얻었네요.
조용히 해, 조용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자, 그러면 일단 이동할까? 빨리빨리 이동해. 사장님 음식 가기 전에 가자. 자, 가서 일단은 먹어. 먹고 여기서 살아남는 법을 형이 가르쳐줄게. 야, 대한민국에서 장범준을 더 많이 알겠냐? 나를 더 많이 알겠냐? 어? 어? 저 사장님, 음식 좀 시원하게 좀 던져주세요.
메뉴판 보셨어요?
아, 그냥 먹는 거. 아, 예, 그냥 맛있는 거 다 주세요. 예. 먹고 여기 직원분들이랑 사장님한테 선물도 좀 해드리고 그리고 웃음도 좀 선사해드리고 할 거야. 어? 그러면은 사장님이 아마 와, 좋은 손님 받았다 생각하고 그냥 서비스 드릴게요. 이 말을 내가 유도해 볼게. 돈 못 벌었잖아. 이게 밤이었으니까 못 본 거야. 아침이었으면 나 진짜 많이 벌 수 있어. 낮이나. 말이 많어. 어? 이 아이 줄돔 아닌가요? 돌돔인가 줄돔인가? 이거 자연산인데요? 이 아이 눈빛 보세요. 오, 이 자식 귀염둥이네요. 살아 숨쉬고 있어요. 오, 이야. 아이고, 전복이 있네요. 전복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밑반찬들이 괜찮습니다. 잠깐만, 저거 금 아닌가요? 야, 금도 뿌려주고요. 랍스타에 금도 뿌려주고 한상이 아주 멋지게 차렸습니다. 이거 시골 밥상인가요? 야, 횟집 와서 이렇게 기본 밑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온 데는 처음 봤다 진짜. 와, 일단 아구창에 좀 넣어볼까? 어딜 가서든 밑반찬이 맛있으면 그 집의 맛은 그냥 인정되는 거야. 하나씩 먹어볼게. 와. 와.
자연산 돌돔.
자연산 돌돔. 이 귀한 거 어떻게 먹어?
와, 식감 예술이야 진짜. 일단 촬영이고 나발이고 장범준이든 나발이든 여수 밤바다든 이거부터 먹자. 와, 회는 얄팍하게 한 접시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세 접시 놔두고 먹어야 돼. 진짜 예술이다. 와, 진짜 맛있어. 야, 이거 뭐냐? 물회냐? 와, 뭐야 니들. 니들 뭐야? 문복기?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나는 회를 또 초장에 찍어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야, 이 돌돔 진짜 귀한 건데. 와, 과자 같아, 과자. 진짜 아삭하고 쫄깃하고 진짜 맛있어. 낙지 아니야 이거? 야, 낙지 살아있네. 영화에 누가 낙지 통째로 먹는 거 나왔다며. 이거 한번 보여줘? 여자들이랑 횟집 오잖아? 난 항상 이걸 먼저 보여줘. 나 이렇게 세다라는 느낌을 좀 보여준다고. 이건 슬러시처럼 빨아 먹어야 돼. 야, 낙지를 이렇게 먹어야 돼. 이러면 여자들이 와, 진짜 졸라 개남자다, 상남자다, 저 남자 내가 쓰러뜨리고 싶다, 이런 감정을 좀 갖게 된다고. 방금 낙지 설렘처럼 먹는 거 봤어? 섹시했냐 안 섹시했냐? 여자들이 뻥이 간다고. 이건 뭐야? 야, 먹을 게 왜 이렇게 많아? 아니, 하나씩 먹을게 일단은. 야, 뭐 떡도 주냐 여기?
경단.
<laughs> 떡도 맛있냐 이 집은. 횟집 가면 이거 딱 3번 더 시켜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다 해놨습니다.
예? 전 콘치즈는 한 2번 더 리필하고 갈라 그랬더만 뭐 이렇게 주세요. 아유, 이거 먹어야지 뭐. 뭐 금가루 뿌렸냐 여기?
금가루가 있어요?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거. 진짜 귀한 거야. 먹기 힘들어. 와, 야, 농담하니 입에 녹는다 이거는. 이게 뭐예요? 가재? 랍스타 이거 귀한 거 아닙니까? 금스타네, 금스타. 랍스타가 아니야, 금스타야. 이거는 뭐죠? 회 아닌 것 같은데? 찐 거예요? 와, 찐 거 회 다 맛있다 진짜. 농담 아니야. 이거는 뭐예요? 버터구이? 와, 이건 진짜 뒤졌다 이건. 이건 아구창에 그냥 험악하게 넣어줘야 돼 이런 애들은. 이 엉치뼈에서 엄지손가락을 넣고 애를 툭 쳐줘. 뭔 느낌인지 알겠지? 업어치기 느낌으로. 애가 넘어갈 때쯤 아구창에 쪼로로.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음악적 영감을 받기 위해서 여수에 왔다고 하는데.
가만히 있어봐. 먹어야지 사람이 일해야 할 거 아니야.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밥심으로 일하는데 여수에서는 회심으로 일해야 할 거냐. 와,
와, 찐살이야, 찐살.
이건 진짜. 아니 여기 사장님이 팬이라고 해갖고 들어오긴 했는데, 사장님.
아, 편하게 앉으십시오.
아, 그래도 초면인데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뭐, 그러고. 아이고, 왜 그러십니까? 아유,
사장님 너무 음식이 맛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네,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음식 너무 좋아요. 퀄리티 너무 좋고. 그래도 어머니 이렇게 뵀으니까 제가 빈손으로 올 수 없어서 루이비통 이거 클러치백 하나 갖고 왔거든요. 어머니 명품이에요, 명품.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예. 예. 네네.
고맙습니다. 너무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하지?
그래? 아유, 아니에요 어머니. 뭐 그렇다고 막 서비스로 막 해주시고 막 그냥 주시면 안 되고요 어머니.
아니, 얘기만 하면 다 줘야지. 뭐든지 다.
아유 어머니 진짜 초면인데 볼에 뽀뽀 한 번만 해도 돼요 어머니? <laughs> 아유,
아유.
네 어머니.
너무 좋다, 기분이.
네.
어? 또 이런 기분 처음이네, 내가.
어머니. 아유 고생 많았다. 형이 너 TV라도 한 장 주고 가야지. 아이고 돈 좋아하네. 5만 원짜리 아니라 10,000원짜리니까 애가 살짝 잡네. 어머니 이게 하모하모라고요?
예, 하모하모예요.
이걸 여기다 놔요 어머니? 아이고 어떡해요. 조심하세요 어머니.
물어. 나 한번 물었어. 물어가지고 피났어. 빵꾸 났어.
세구나.
장어 안 드셔봤어요, 다? 다른 데 갔어.
다 촌놈들이에요 어머니.
안 드셔봤어?
예, 저희는 시골 밥상밖에 어머니 안 먹어봤어요.
<laughs>
된장찌개랑 김치찌개밖에 안 먹어봤어요.
장어 먹으면은.
괜히 이상한 생각 할까 봐.
이상한 생각 안 해도 돼.
<laughs> 이걸 어떻게 먹어요 어머니? 생으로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잠깐, 이거 이제 익으면은 생으로 먹으려면 이게 껍질이 있기 때문에.
예. 어머니 그 뭐야, 저 만약에 버거형 때문에 왔다고 하시는 손님들 있으면 어머니 서비스 이거 팍팍 좀 많이 주세요.
에이.
이게 무슨 장아찌죠 어머니?
아따, 그것도 모르는가. 이거 매실장아찌라네.
뭐? 에따 매실이구만.
예.
전라도, 전라도, 라도, 라도. 어머니 난 콜로라도라.
<laughs>
어머니 웃겼어요? 웃겼어요? 웃겼어요?
예.
아니 이렇게 눈꽃이 피네?
근데 풀어져. 꽃이 피었을 때 이걸 딱 꺼내야 돼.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딱 해서
딱 놔가지고 땡초를 조금 올려서 양념 된장을 여기다 살짝 올려서 기가 막힙니다.
와 살짝 또 올리고. 아 방법 있구나. 와 어머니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이건 누가 개발했대 이거 진짜.
아따 어머니 맛이 기가 막히네. 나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네.
기가 막히네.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어머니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와, 야 조심해라. 지금 몸 밑에서 작용되거든 지금? 테이블 누르고 있어. 왜냐면 뒤집어질까 봐 그래. 와, 하모하모 먹으니까 이렇게 되네. 야, 큰일 났다. 야, 상 좀 들리지? 상 좀 들리지? 이걸 먹으니까 바로 밑에서 신호가 오네. 음식은 너무 훌륭하고 맛있다. 진짜 최고야 하모하모. 여수 맛집, 여수 맛집. 하모, 하모, 하모. 일단은 우리 하모 때문에 형이 아랫도리가 많이 따뜻해졌어. 여수에 아마 뉴스가 하나 날 것 같아. 내가 여수 와서 드래곤볼은 못 찾았지만 용이 승천하는 모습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이렇게 좋은 데 왔으니까 오늘은 내가 계산할게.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내일부터는 우리가 진짜로 버스킹으로 돈을 모아서 진짜 노래의 그 영감을 한번 얻어보자. 장범준? 아니야, 이제는 버거형이야. 범준아, 형 노래 금방 나온다. 형 노래 감상 한번 들어볼래? 하모 하모 여수 맛집 하모 하모. 간다. 아우야 아우야.
고생하셨습니다.
아 피곤해. 아 자야지.
차를 왜 갑자기 세우세요?
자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자야지.
예? 이 PD랑 다 어디 간다고.
아 뭘 어디가. 니네 씨, 낭만포차인가 감성포차인가 거기 갖다 뒤져 걸리면. 야 차에서 다 자. 니들도 빨리 누워. 야 너 한 번만 더 이걸 호흡 위로 빠지면 뒤진다. 야 여기서 잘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아 몰라, 자. 잔다. 누워!